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
건강 아이콘 이상대입니다.
딱 이것만 하자.
딱 이것만 하자.
하자, 진짜로.
네, 요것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슴 운동인데요.
해라.
집에 짐 볼 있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많죠?
네, 있겠죠?
네. 네.
없으면은 의자를 올리고 하셔도 되는데요. 짐 볼이 있으신 분들은 짐 볼 위에다가 다리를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여기에서 오늘 가슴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
네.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엉덩이 살짝 들어 올리고 가슴이 땅에 닿는 기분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위로 올리시고, 아무래도 다리가 흔들리기 때문에요, 조금 재밌게 할 수 있고요. 근육을 더 많이 다양하게 괴롭힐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복부에도 힘도 많이 들어가고요. 밸런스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운동 효과를 더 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활동을 더 잘하게 도와줘요. 좋은 운동이에요.
오케이, 알았어.
딱 이것만 하자.
일로 와, 일로 와봐.
자, 이번에는 어떤 운동을 보여주실지.
한번 해봐, 일로 와봐.
<laughs> 자, 예, 과연 여자도 할 수 있는지, 네, 네, 중심 잡는 게 되는지.
여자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해봐. 팔굽혀펴기를 안 해도 되니까 중심만 잡아봐. 예, 예.
오케이.
까매요, 까매요.
자, 까메오 출연입니다.
빨리 해봐.
자, 과연 될지 재밌네요. 자, 저희는 네, 좋아요.
그래서 집중해. 이렇게
<laughs> 쉽지 않네요.
예.
오케이, 오케이.
연출 아니지, 연출.
예.
자, 그래서 우리 상대쌤은 짐볼로 했는데 약간 밸런스 트레이닝도 될 것 같고 그런데 저는 그러면은 푸시업을 하는데 그냥 하지 말고 약간 스콜피온 푸쉬업?
재밌네. 네네. 네네. 오, 우와.
한 발을 들고 해보는 거예요.
오, 힘들겠어요.
약간 밸런스 잡기에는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하면 팔에 힘이 더 들어가니까 스콜피온 푸쉬업?
네네. 네.
이렇게 하면 한 3세트 정도 하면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만 하자!